네, 안녕하세요. 대국민 캠핑카입니다. 오랜만에 여기 제일모빌 ACIER 790R 버전이 나왔습니다. 요즘에 ACIER 790R 버전 이렇게 나오면은 금액대가 조금 괜찮아요. 연식과 그리고 안에 갖고 있는 내장성, 그리고 여러 가지 중고 매물로 봤을 때는 790R이 금액도 괜찮고 굉장히 괜찮은 버전 중에 하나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이게 내용이나 안에 옵션들이 이런 거 잘 보시면은 정말 좋은 중고 매물들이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아시에 버전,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200호 버전들 중에서는 아시에 버전이 금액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그런 매물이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제일모빌에 워낙에 많은 차량들이 출고가 됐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여기는 지금 부산에 있는 BM모터스예요. BM모터스의 개인 매물을 되게 마당에, 현지에 마당에서 이렇게 촬영을 해드리는 거고요. 당연히 이 매물 같은 경우는 바로 차주분과 소통을 하시는데, BM모터스에 오시면은 중고 매물을 개인 의뢰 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 위해서 여러 가지 매물들 함께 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잠깐 협찬사 말씀드릴게요. 짧게 말씀드릴게요. 렛츠바이카 우측에 상단에 올라가는 할부 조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안에 들어가는 커버링 새 걸로 교체하고 싶다 하실 때는 여기 보시면 코튼빌리지 여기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4채널 CCTV가 없는데 요즘에 CCTV 많이 하시죠. 동진전자에서 CCTV 관련해서 이렇게 전국 출장 가서 이렇게 설치해 드리는 게 있습니다. 그거 관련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럼 오늘도 여기 BM모터스 대표님하고 이 매물 낱낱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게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날씨가 선선해졌어요 이제.
네, 선선해졌습니다.
네, 아직까지 뭐 돋바 입을 날씨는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 좀 긴팔을 입어줘야 되는 날씨죠.
<laughs> 돋바. <laughs> 예, 네네.
부산도 날씨가 조금 서늘해졌어요.
네네, 맞습니다.
네, 네, 오늘 소개해 주실 차량이,
많이 시원해졌습니다. 네, 정말 따끈따끈한 차량입니다. 중고지만 따끈따끈한, 연식 정말 따끈따끈한 200호 790 RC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네, 네, 200호. 네, 이거 오늘 중고인데 이 연식이 보니까 연식이 좋아요.
네,
네, 그리고 아시 790 거의 마지막 해지였죠.
그렇죠. 마지막, 그죠. 거의 마지막에 가깝죠.
네, 요즘에는 790도 그렇고 200호 790급 자체가 매물이 잘 없대요.
네네네. 네.
네, 그래서 이게 조금 빛을 발하지 않을까.
네, 맞습니다.
네, 일단은 차량에 대해서 약간 그런 걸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23년 2월 21일입니다.
네,
너무 깨끗하죠? 따끈따끈.
2년 조금 더 됐어요.
예, 2023년입니다.
네네네.
22년이 아니고 23년 2월 21일 됐고요.
네,
키로수가,
이거는 차 안에서 들어가서 보는 걸로 하시고 옵션들로.
아, 예, 예. <laughs> 예.
네,
네네. 옵션은 뭐 빵빵합니다.
네,
기본 태양광 1200W, 인산철 배터리 1200, 그리고 4채널 블랙박스 쭉 읊을까요?
네,
네.
네, 쭉 한번 읊어주시면 제가.
그 다음에 SOG, 썬팅, 요트 바닥, 자전거 캐리어, 하부 LED, 화장실에 조명 따로 스위치를 따로 하나 더 달아가지고 조명을 더 달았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쇼바, 앞바퀴 2개, 뒷바퀴 2개 쇼바 다 들어갔고요.
네.
그 다음에 어닝 레일을 따로 하나 더 추가했어요.
아, 위쪽에, 네, 보입니다.
네, 텐트를 장착하기 위해서.
네.
네, 이렇게 어닝 텐트를 또 많이 쓰시거든요. 그거에다가 딜라이브, 그 다음에 거실 소파를 천가리를 새로 다 했습니다.
네.
아이보리로.
네.
그리고 낙하 방지, 그 다음에 애들을 위해서 ISOFIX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아이스픽스까지.
네,
그리고 보니까는 출고사 옵션인 팝업까지 들어가 있는 걸로.
네, 맞습니다. 그렇죠. 팝업, 자동차 팝업이 250만원 상당되는 게 기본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리고 여기 물통 확장이 빠져 있네요.
네.
물통 확장이 400리터입니다.
네. 400리터.
400리터 물통 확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손님이 변기통 하나 더, 한 개 더 사서 보관하고 있습니다.
아, 한 개 더. 네. 혹시 찝찝하신 분 계시면 교체하시면 됩니다.
네.
네, 저라면 그냥 놔두고 두고두고 쓸 것 같긴 한데, 자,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어차피 한번 쓰면.
아, 맞아. 똥이 묻으니까. 네.
<laughs> 네네.
자, 그럼 외관부터 살펴볼까요? 상태가 좋더라고요.
간단하게 잠깐 봤는데 뒤쪽에 약간 스크래치 하나 있었고, 하부 쪽에는
네. 깨끗합니다.
보시다시피 거의 없고, 타이어도 상태가 되게 좋습니다.
네. 네. 네.
여기 살짝 스크래치가 있네요.
네, 살짝
요거는 컴파운드로 충분히 닦일 것 같습니다.
닦이겠어요.
예.
네.
그리고 문짝에 여기도 살짝 이런 것들은 컴파운드로 충분히 지겠네요.
아, 위에도 살짝, 그렇지. 날아가겠네요.
네.
네.
그리고 뒷바퀴도
아, 휀더 쪽도 약간씩 기스가 살짝씩 있습니다.
예,
이것도 날아가겠죠.
예, 파여 있는 느낌은 없어요.
네.
스크래치만 살짝 있네요.
이쪽에 전반적으로 이렇게 옆쪽에 약간 쭉 되어서 이렇게 간 게 옆끝까지 있네요.
여기 예, 예. 쭉 가면서 얘를 친 것 같기도 하고요.
네네. 여기.
여기 하나 있고, 여기는 컴파운드를 안 집니다.
네, 여기 요겁니다. 네.
이거는.
요거는 약간 좀 페인트를 조금 몇 번 덧칠해서 좀 쓰시다가 더 큰 파손이 있거나 그럴 때.
네. 혹시 다른 분이 박아주시면 <laughs> 아, 예, 예.
<laughs> 아, 그런 거는, 네. 그러다가 박을 수가 있기 때문에.
<laughs> 그리고 얘는 아우트리거는 항상 뭐 한 2, 3년 지나면은 다 녹슬더라고요.
네.
오늘 교체를 했으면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네, 거의 안 쓰세요, 얘를.
네. 거의 뭐 이대로 놔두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자전거 캐리어 뒤쪽에도 크랙 간 거는 안 보입니다.
그래요. 옵션 되어 있고요. 네.
여기 FRP가 크랙이 좀 나는 경우가 있었어요.
네.
그 다음에 에어컨이 실외기가 뒤에 있는 타입이 신형입니다.
아, 네. 저게 시원하죠, 사실.
그죠? 훨씬 시원하죠.
모양이 좀, 네.
조용하고. 그리고 에어컨이 가스가 셀 수밖에 없어요.
네.
가정용도 다 새는데 자동차다 보니까 더 셀 수가 있기 때문에 에어컨 실외기 가스 주입하기 위해서 얘만 탈거해버리면 되거든요.
네.
수월합니다.
아, 확실히 정비성도 좋다는 거죠.
충전하기가. 네, 그렇죠.
네.
그리고 400리터 물통, 드레인.
네, 400리터. 네, 밑에도 깨끗해요. 네.
이게 여기도 상태가 깨끗합니다.
드레인도. 원래 허옇게 막.
네, 많이 쓰면 또 물기가 있다든지 해버리면 허옇게 뜨던데 상태 좋고요.
네. 네. 이쪽은 아까 반대쪽보다는 확실히 상태가 좋아요.
아, 요쪽은 제가 데칼이 좀 상태가 좀 있네요.
전반적으로. 아, 데칼이. 아, 네.
얘는 수축과 팽창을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이렇게 터져버리더라고요.
네.
요거는 교체가 가능합니다.
네. 그냥,
아니면은 아예 신형으로 완전히 내가 원하는 데칼로 또 가능하고요.
네. 부산에 작업 가능하니까 이런 옵션들은.
그리고 이쪽은 상처가 없네요. 저쪽 반대쪽에 비해서 이쪽은 상처가 거의 없습니다.
네. 그렇죠. 없이 깨끗해요. 네. 이렇게 위에 벙커 쪽도 데칼이 살짝 날아갔네요.
네, 그렇죠.
벙커 쪽에.
요거는 다 제일모빌에서 조금만 더 신경 써주셨으면 싶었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외관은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외관은,
저쪽이 약간 기스, 저거는 컴파운드로 충분히 지어질 것 같고요.
네. 외관을 봤으면 또 뭘 봐야 되죠?
네, 운전석 들어가셔야죠. 아, 드론, 아, <laughs> 그러네요.
드론을 봐야죠. <laughs> 네. 위로 잠깐 뛰어서 드론 잠깐 보고 운전석 가실게요.
드론. 네. 아, 옵션에 요게 안 들어가 있네요. TPMS.
네. 아.
TPMS, 요거는 솔직히 저기 대륙 제품이다 보니까 조금 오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대신에 타이어 상태만 확인하신다면 충분히 쓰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
네. 이렇게.
키로수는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엔진 체크 불 뜨는 건 하나도 없고요.
네. 보시죠. 이게 200호는 꼭 여기를 보여달라 하시더라고요.
맞습니다.
체크. 없어요.
네.
네.
그리고 강백호도 있네요.
없습니다. 네.
강백호는 서비스.
<laughs> 네.
<laughs> 예.
서태웅도 있고. 아, 깨끗하게, 네, 관리 잘 됐습니다.
이게 4000원 블랙박스 깨끗하죠. 카메라 화질이 정말 괜찮죠.
네.
이거 사용을 많이 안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아, 키로수는 27,000km.
27,000km.
예.
아, 키로수도 나쁘진 않습니다.
예, 아주 좋죠.
거의 1년에 거의 딱 10,000km씩 딱딱 끊었었네요.
네, 네.
이렇게 시트도,
시트는 이렇게 따로 보관, 뭐 의자, 시원한 매트를 따로 하나 하셨는데, 이거는 뭐, 예, 풀매트 서비스로 들어간 겁니다.
네. 네, 쿨 매트. 이거는, 네, 밑에 약간 커피는 한 방 올리셨네요.
<laughs>
<laughs> 네. 이렇게 돼 있고, 뭐 엔진 소음이라든지 이런 거 전부 다 깨끗하게 좋아요.
예. 네. 네.
네, 차는 이거 확실히 구매를 하셔도 뭐 네, 괜찮을 것 같아요.
오. 엔진 소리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완전 전문가는 아니지만은 200% 워낙에 많이 판매를 했기 때문에 차 소리는 부드럽습니다.
네. 네. 네, 부드럽게 좋습니다.
예.
자, 그럼 뒤쪽으로.
예.
네.
자, 이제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문자 한 번 더.
네. 네.
괜찮습니다.
네.
보통 이 문이 제일 많이 고장이 나요.
맞아요.
얘가 당겼을 때 문이 잠긴 상태에서 손님들이나 뭐 지인분들 당겨 가지고 부러지는 경우가 많은데 멀쩡합니다. 지금 딱 잡으면 느낌 와요.
네.
그리고 신발장을 따로 하나 더 해드리고, 여기 저희가
더 질렀네요.
야, 들어오자마자 소파 색깔, 네, 소파 색깔 정말 좋죠.
옵션들이 보여요. 네. 네. 조명, 네.
그리고 요거는 테이블은 마지막에 옵션을 작업을 또 하셨어요. 여기 옵션표에는 내용이 나와 있지 않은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확장.
예, 이렇게 확장이 됩니다. 저쪽 부분에 시가잭이랑 콘센트가 있어서 안 흔들립니다.
네.
예, 흔들림이 없죠.
이렇게. 네. 앉아 계신 쪽에서 식사 가능하시고.
예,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네.
변환 침대도 기둥을 봉이 또 있습니다. 저희가 달아놔 가지고 변환 침대 하는 데는 또 지장이 없고요.
네. 오.
이렇게.
이렇게. 쟤는 가만히 있네요.
네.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12 쪽 한번 켜볼까요?
네.
조명.
조명 1번, 2번, 3번, 4번 전체.
네. 전체 켜진 상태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위에 팝업은,
요게 순정인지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이것도 순정으로 따로 했네요.
네,
여기 없었던 게 구형이고 이게 신형이네요. 가구도 신형입니다.
네, 투톤이 아니죠.
예, 여기 보면 숨구멍이 다 있죠.
네,
예, 저기 숨구멍 있는 게 신형 가구입니다.
여기도 다 있습니다.
예, 양쪽 다 있습니다. 저기
네, 거의 그 마지막에 나왔던 차죠.
마지막에 나왔던 가구 버전입니다.
네,
자, 이렇게 되고요.
네,
팝업되고, 이 차는 지금 그대로 온 거다 보니까 아직 내부 세차하고 외부 세차는 안 했습니다.
네, 맞아요.
기본적으로 해드리면 정말, 정말 상태는 좋아질 것 같습니다.
이건 뭐 개인 간 거래이기 때문에 뭐 이건 상의를 하셔야죠.
네. 네.
세차하시는 것도 이렇게 뭐 리모컨도 이렇게 다 설치.
네. 리모컨 다 해놨고요.
뭐
그리고 벙커에 온수매트 이거 다 들어가 있고요.
블라인드나 이런 거. 이런 데는 뭐가 뭐 누수가 있어서 가는 게 아니고 그 약간 좀 긁혔던 부분이 중간에 뭐가 들어가서 긁혔던 것 같아요.
예. 크레파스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크레파스 같은 게 들어가서 안쪽에 약간 좀 그런 부분입니다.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여기 자녀분이 좀 어린 애들이 있어서.
네,
블라인드 오기장은 다 상태 괜찮고요.
네.
이렇게.
그리고
시트 상태도 좋아요. 이게 뭐 교체가 된 시트잖아요.
자, 여기 보시면은 아이소픽스.
아, 애들.
네.
네.
요거는 인증된 제품은 아닙니다.
네.
인증된 제품은 아닌데 참고만 이제 쓰시면 되겠습니다.
네. 없는 것보다는 뭐 있으니까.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도 레일도 괜찮고요. 저희가 요 서랍 뒤쪽에 히터가 올라가는 곳이다 보니까 양념통을 놓으면 상한다는 얘기가 많은데 저희가 격벽을 다 쳐서 요거는 출고된 차량입니다.
네. 네네네. 이렇게 싱크볼. 여기도 상태를 조금 사용감이 있습니다, 여기는.
네.
네.
아, 그리고 인버터가 3kW가 더 추가됐습니다.
네. 아, 2 플러스 3, 총 5kg.
네. 그것도 옵션이 표에 금방 아까 말씀드린 게 내용이 빠져 있습니다.
네.
자, 인버터는 주방 쪽에 이렇게 전자레인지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뭐 인덕션을 쓴다든지 하게 되면은 커피포트를 쓴다면은 기존에 에어컨 쓰고 있을 때 동시에 써도 됩니다.
네. 전자레인지. 네.
그러니까 3kW는 이쪽으로 빠져 있습니다. 주방 쪽으로.
네. 좋아요.
그리고 템버도, 아까 템버도, 예, 이것도 옵션이 안 들어가 있었네요.
한 번 더. 이것도 옵션이죠. 네. 네. 주시는 옵션표를 하단에 다 넣어드리겠습니다.
추가. 그렇죠.
네.
옵션을 더 추가를 더 하셨어요. 출고한 이후에.
이후로
예. 그리고 요 조명이 오래 쓰면은 특히 불이 중간중간에 깨지는 경우도 있고요.
미니 맥스팬. 네. 얘는 깨끗하네요.
그리고 예, 깨끗하고 이걸 안 썼던 이유가 애기들이 손이 안 닿아요.
네.
이제 여자분들도 손이 안 닿을 정도로 높아요, 사실은.
높아요, 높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조명을 따로 달아줬어요.
아, 더 밝을 수도 있겠어요, 조명 때문에.
애기들이 쓰기 편하죠. 그쵸, 더 밝죠.
네.
요걸 쓰다 보니까 요 조명을 거의 안 써요. 이렇게 작업을 추가로 또 따로 해드렸죠.
네. 바닥도 와, 깨끗합니다.
예.
네.
기본 청소만 하면 정말 깨끗한 차량입니다.
생각보다. 네, 여기도 한번.
네, 화장실. 예. 화장실만 청소하면 될 것 같고요.
네.
됐고, 냉장고.
냉장고. 냄새 같이.
음료수가 있습니다.
네. 드시라는 <laughs> 밑에도 고기가 설마 얼음 아니네.
이거는 제가 먹을게요. <laughs> 여기도, 여기는 얼음. 얼음 얼어 있는 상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 다 얼어 있어요.
네, 다 얼어 있습니다.
네.
냉장고는 얘는 24시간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냄새는 지금 살짝 나긴 나는데, 네, 얘는 어차피 한번 청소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네.
네.
그리고 여기도 쇼바를 더 달았어요. 저희가.
네.
이거 쓰기가 좀 편하죠.
고정이 잘 되겠네요. 네. 예, 맥스팬.
네. 그리고 맥스팬 돌아가고 있고, 침대 확장을 저희가 다 하죠.
지금 돌아가고 있어요, 맥스팬도. 네.
물통 확장을 하면서 얘를 고정을 아예 해버리죠.
모양이 바뀌죠.
네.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고요.
네.
여기도.
그리고 여기도 수납. 여기를 저희가 자, 절수 밸브가 들어가 있고요.
네.
물 양을 조절할 수 있는 절수 밸브, 그리고 동파 라인을 지나가는 쪽에 부동액 라인을 새로 더 깔았어요.
네. 네.
이쪽 부분이 잘 얼어요. 외부 샤워기 쪽하고. 예, 옵션으로 저희가 다 해놓은 겁니다.
옵션이죠. 네. 작업을 하신 거죠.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딱 보면은 790R을 보실 때, 200호 보실 때 가장 좋은 에어컨 조합, 벨레어와 캐리어 에어컨.
네. 그렇죠. 네. 예, 베레어는 주행 중에, 그리고 주무실 때는 가정용 에어컨을 쓰시면 정말 좋죠.
네. 캐리어. 네. 네. 에어컨 같은 경우는 옵션이고 뭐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얘네들은 꼭 있는 거를 선호를 하기 때문에 딱 가장 좋아하는 조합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
자, 여기서 침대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커튼봉 이런 것들 뭐 간단하지만은 그래도 조금 지인들하고 같이 있을 때 좀 쉬고 싶은 공간.
네. 네. 갔을 때, 네. 중문 역할, 약간 가려주는 역할.
네. <laughs> 중문 역할, 그죠? <laughs> 이런 것도 해놨고요.
필요 없으면 떼시면 되고.
네. 그리고 올라갔어. 아,
상태가 진짜 깨끗한 것 같아요.
다음 괜찮고요. 서랍도, 아, 요거는 헤펠레.
헤펠레.
헤펠레. 그 전에 스프링이 아니었죠.
아, 이거 신형으로 바뀌면서 바뀌었던 헤펠레. 경첩이로,
요거 딱 닫히면 좋겠지만은 닫히지는 않습니다.
경첩이다.
오, 조금, 아, 이렇게 스피커 양쪽 들어가 있고요.
네. 네. 구석구석 상태가 진짜 좋네요.
아우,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은 또, 아, 여기 보통 저희가 피아노 정첩을 따로 더 달아요.
네.
그러면 옷장을 넣기가 좀 편해요.
아, 분할 한 번 더 해서.
네. 요것도 저희가 출고할 때는
아, 여기 상태도 진짜 깨끗하네요.
요거는 옵션은 안 했지만은 저희가 무조건 기본으로 다 해서 출고시켰습니다. 그 당시에는.
네. 그 당시에.
네. 그래서 이제 이분이 경기도 분이신데 부산까지 오셔가지고 계약을 하시고 출고하셨던 분입니다.
네. 네. 지금 바닥도 지금 옵션으로 별도로 하신 거고.
네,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지금 상태들이 이렇게 간단히 보는데 지금 겨울이니까 히터만 살짝 한번 틀어볼까요?
네. 네.
네. 얘는 가동할 때 나오는 에러가, 네, 21도.
자, 터치. 아, 요거는 한번 좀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요.
네.
자, 보일러가 돌아갈 때 보일러가 돌아가고 있는 상태에서 좀 덥다 해서 온도 설정을 한다, 낮춘다든지 올린다든지 하면은 동작이 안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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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설정이 안 됩니다.
올라갈 때.
올라가기 전에 먼저 끄시고 꺼진 상태에서 세팅을 하고 동작을 시켜야 돼요.
네. 네. 오, 몰랐네.
그렇지 않으면은 설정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예를 들어서 지금 75도잖아요.
네.
56도 설정해 놓고 동작을 시켜야지 정상적인 동작이 됩니다.
아, 그럼 76도로 해놓고, 틀어서, 그 다음에 56도 하면 76도로 돼 있는 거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손님들이 온도 조절이 안 된다는 얘기를 하세요.
아, 네.
그래서 요걸로 임의적으로 조절을 하시는데, 요것도 맞지만은 요거 설정할 때 지금 봄, 가을 같은 경우는 한 70도 정도 주무시는 게 딱 좋죠.
네. 네.
한겨울에는 좀 더 온도가 올라가야 되고요.
네.
그러니까 요거만 알고 계셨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차량 진짜 제가 딱 봤을 때도 구하기 힘든 차량이거든요.
예. 네네. 네네.
옵션하고 이런 걸 다 봤을 때 밑에 하단에 옵션표를 다시 한번 더 올려드릴게요.
네, 옵션이 너무 많습니다.
다시 네, 올려드리겠죠. 그러니까 올려드리고 가격도 한번 말씀해 주시면은.
네. 손님은 9천만 원 요구하십니다.
네. <laughs> 그렇죠.
제가
네.
조금 더 깎아서 <laughs> 8,990에 드리겠습니다.
네. 네.
<laughs>
10만 원 차이지만 8자냐 9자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약간 좀 체감이 다를 거라고 봅니다.
네. 네네. 네. 네.
많은 내고는 되게 힘들 것 같긴 합니다.
맞습니다. 상태가 너무 좋고 옵션이 너무 좋다 보니까 연식도 좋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저희는 손님 대 손님 되고 바로 연결해 드리니까 직접 흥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싹 이제 연락처만 이렇게 받아서 보여드리기만 하고 바로 거래 다 하시니까 그런 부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에도 또 좋은 차량, 예, 아, 이거 진짜 A급 차량 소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네. 네네. 네. 네. 아유, 고맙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뵐게요.
네, 고맙습니다.
네.